안녕하세요. 내곡동 청춘 댄스 강사 박명나입니다. 청춘 댄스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라인 댄스라든지 아니면 스포츠 댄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음악이 나오면 편안하게 음악의 리듬을 실어서 몸을 흔들어주는 그런 댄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명 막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신나는 댄스와 함께 즐겨보실 준비 되셨나요? 시작할까요? 자, 댄스를 하기 전에 간단한 몸풀기 하겠습니다. 먼저 목 운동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은 허리에, 다리는 어깨만큼 벌려주시고요. 좌측부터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허리하고 골반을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다음에는 지금 발목 운동을 좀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발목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전체적으로 몸을 힘을 빼시고 흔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털어주세요. 편안하게 툭툭툭툭 털어주시고요. 발도 한번 털어주시고, 그래서 편안한 이 몸으로, 유연한 몸으로 댄스를 시작할 겁니다. 신나는 음악과 함께 저와 함께 신나는 댄스 같이 한번 해보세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하, 하, 스. 들고 자유로 느껴보세요. 음악에 리듬에 몸을 실어보세요. 헤이!
터질 것만 같은 행복한 기분으로 군대 박힌 관념 다 버리고 이제 또 내 주먹정신 다시 또 시작하면 나 이루리라 다 나 바라는 대로.
싸, 싸, 싸. 헤이! 헤이! 자.
지금 내가 있는 이 땅이 너무 좋아. 이민 따위 생각 한 적도 없었고요. 금 같은 시간 아끼고 또 아끼며 나 비상하리라 나 바라는 대로.
산속에도 저 바닷속에도 이렇게 행복할 순 없을 거야.
구름 타고 세상을 날아도 지금처럼 좋을 수는 없을 거야. 모든 게 마음먹기 달렸어. 어떤 게 행복한 삶인가요? 사는 게 힘이 들다 하지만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빙고.
거룩한 인생 고귀한 삶을 살며 부끄럼 없는 투명한 마음으로 내 삶이 끝날 그 마지막 순간에 나 웃어보리라 나 바라는 대로.
한치 앞을 모르는 또 앞만 보고 달리는 이 쉴 수 없는 인생은 언제나 젊어서
알면서도 하루하루 지나가고 또 느끼면서 매일매일 미뤄가고 그래서 해보고 싶은 가고 싶은 곳에 단 한 번도 못 가는 이 청춘.
산속에도 저 바닷속에도 이렇게 행복할 순 없을 거야. 구름 타고 세상을 날아도 지금처럼 좋을 수는 없을 거야. 모든 게 마음먹기 달렸어. 어떤 게 행복한 삶인가요? 사는 게 힘이 들다 하지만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빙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봐요. 힘들다 불평하지만 말고 사는 게 무생이라 하지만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빙고.
거룩한 인생 고귀한 삶을 살며 부끄럼 없는 투명한 마음으로 내 삶이 끝날 그 마지막 순간에 나 웃어보리라 나 바라는 대로.
즐거우셨어요, 여러분? 코로나19로 인해서 뭔가 마음이 많이 가라앉아 있었었는데 저와 함께 신나게 댄스를 추고 나니까 모든 게 또 힘이 솟고 즐거우셨죠? 이 기분 그대로 잘 건강 챙기셔서 저희 느티나무 쉼터 청춘 댄스 시간에 다시 만나요. 기다릴게요.